농어촌 한 달 살기 시리즈, 오늘은 연천에서 한 달 살아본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은 여행 브이로그가 아니라 내가 진짜 연천에 정착해도 될까? 를 숫자와 제도로 점검해 보는 리허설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연천에 내려간다고 했을 때 이런 말을 많이 들었습니다. 거기 군부대 많지 않아? 위험하지 않아? 서울에서 굳이 거기까지 가야 돼? 틀린 말은 아니지만 제가 연천을 선택한 이유는 하나였습니다. 서울과 너무 멀지도 않은 곳에서 한 번쯤 진짜 농촌 정착이 가능한지 월 생활비와 각종 지원 제도를 숫자로 확인해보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머릿속으로는 한탄강, 임진강 따라 걷는 삶을 수십 번 그려보지만 실제로는 한 달에 얼마를 써야 할지, 정부와 지자체는 어떤 경제적 지원을 해줄지, 정착했다가 마음만 앞서면 어떡할지 막막하기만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연천 한 달 살기를 통해 세 가지를 꼭 정리해보자고 마음먹었습니다. 실제로 살아보며 느낀 점, 연천군과 경기도, 그리고 정부가 해주는 경제적 지원 제도, 그리고 한 달 살기 이후 정착을 고민할 때 도움이 되는 체크포인트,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특히 내년, 그러니까 이 영상을 듣고 계신 시점을 기준으로 2026년부터 시작될 예정인 농어촌 기본소득 시범사업으로 연천군 주민이 되면 1인당 매달 15만원 상당의 지역화폐를 받게 되는 구조도 함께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연천을 한 줄로 정리해보겠습니다. 제가 느낀 연천은 서울에서 자동차로 한두 시간, 접경지 특유의 긴장감 위에 농촌과 강, 습지가 얹혀있는 수도권 끝 시골이었습니다. 행정구역으로는 군이지만 생활체감으로는 서울에서 완전히 끊기지 않은 농촌 실험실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이런 연천이 특히 맞을 만한 사람은 네 부류입니다. 첫째, 육체적으로 너무 무리 없는 선에서 자연과 농촌을 느끼고 싶은 60대, 70대 시니어 1인과 부부. 한탄강, 임진강 근처를 천천히 걷고 간단한 텃밭을 가꾸고 시장과 병원, 보건소 동선이 너무 멀지 않은 농촌이 필요한 분들입니다. 둘째, 도시 은퇴나 준은퇴를 앞둔 50대, 60대. 서울 집을 바로 정리할지 아니면 2, 3년 정도 연천 같은 곳에서 전환기를 보낼지 현실적으로 계산해보고 싶은 분입니다. 셋째, 30대, 40대의 전환기 직장인이나 프리랜서. 원격 근무나 프리랜서, 반농반엑스 같은 삶을 차로 서울까지 오갈 수 있는 농촌에서 한번 실제로 돌려보고 싶은 분입니다. 넷째, 20대, 30대 청년 실험형. 도시 월세와 생활비를 줄이고 한 달 생활비와 소득 구조, 외로움까지 내가 감당 가능한지 1개월에서 6개월 정도 진지하게 시험해보고 싶은 분입니다.
연천 농촌의 특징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서울과 가깝지만 생활 리듬은 확실히 다릅니다. 서울과 수도권 북부에서 자동차로 한두 시간 거리이고 버스와 전철을 갈아타면 대중교통으로도 닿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도시와 완전히 끊어지지 않은 채 농촌 생활을 시험해 볼 수 있는 곳입니다. 둘째, 농촌과 강과 습지가 동시에 있습니다. 한탄강과 임진강, 습지, 철새, DMZ 인접 지형, 그리고 논과 밭, 축사와 비닐하우스, 체험농장이 어우러져 있습니다. 풍경이 화려한 관광지는 아니지만, 아, 여긴 확실히 도시와는 다르구나 하는 느낌을 주는 자연이 있습니다. 셋째, 읍 생활권과 면 생활권이 뚜렷합니다. 전곡읍과 연천읍 쪽은 마트, 시장, 병원, 보건소, 버스가 몰려 있어서 차가 없는 시니어와 청년이 첫 베이스로 삼기 좋습니다. 반대로 군남이나 왕징, 백학, 신서 같은 면 지역은 진짜 농촌 느낌이 강하지만 생활 난이도도 함께 올라갑니다. 넷째, 귀농귀촌, 농촌 체험 정책이 이미 어느 정도 깔려 있습니다. 연천군은 그동안 연천에서 한 달 살아보기 같은 체류형 귀농귀촌 프로그램을 운영해왔고, 경기도 귀농귀촌 지원센터와 연결해서 교육, 상담, 현장 프로그램도 지원해왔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섯째, 연천은 접경 농촌에서 기본소득을 실험하는 곳입니다. 2026년부터 2027년까지 2년 동안 정부가 추진하는 농어촌 기본소득 시범사업 대상 7개 군 중 하나가 바로 연천입니다. 일정 기간 거주한 주민에게 매달 15만 원 상당의 지역사랑 상품권을 주는 구조입니다. 즉, 연천에 정착한다는 것은 서울과만의 거리 문제가 아니라 기본소득 실험의 중심에 서는 것이라는 의미도 함께 갖게 됩니다. 이제 연천 한 달 살기를 어떻게 준비하면 좋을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일단 여행객이 아니라 거주자의 관점으로 내려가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내려가기 전에 스스로 네 가지 질문을 적어봤습니다. 첫째, 이번 한 달 살기의 가장 중요한 목적은 무엇인가? 힐링인지, 건강 회복인지, 정착지 탐색인지, 농업 농촌 일자리 체험인지, 아니면 원격 근무 테스트인지 이걸 하나만 정했습니다. 둘째, 숙소 기준은 무엇인가? 병원과 보건소, 마트 접근이 먼저인지, 아니면 조용한 농촌 풍경과 낮은 집세가 먼저인지 정해야 합니다.
셋째, 교통수단은 어디까지 가능한가? 자가용이 있는지, 겨울철과 야간 운전이 가능한지, 차가 없다면 버스와 택시로 한 달을 버틸 수 있는지, 병원과 장보기 동선이 위험하다는 느낌까지는 가지 않는지 미리 생각해 봐야 합니다. 넷째, 경제 지원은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연천군의 한 달 살기나 체류형 귀농귀촌 프로그램을 통해 숙박비와 체험비 지원을 받으면서 시작할 것인지, 아니면 바로 농촌에서 살아보기 같은 1개월에서 6개월 장기 체류 프로그램을 노릴 것인지입니다. 이 네 가지만 적어보아도 연천이 관광지가 아니라 내 생활 시스템을 점검해 볼 실험실처럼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제 실제 프로그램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연천군은 몇 해 동안 도시민을 대상으로 연천에서 한 달 살아보기 프로그램을 꾸준히 운영해 왔습니다. 연도마다 세부 조건은 조금씩 다르지만 대략 이런 틀입니다. 연천 외 지역 거주자이고 귀농, 귀촌, 전원 생활에 관심 있는 만 18살 이상이라면 지원할 수 있습니다. 체류 기간은 3주에서 4주, 대략 20박 이상 연속 체류가 기본이고 전곡읍과 연천읍, 그리고 농촌 마을 안에 있는 펜션이나 게스트하우스, 체험마을 숙소를 자율적으로 선택하는 방식이 많았습니다. 지원 내용은 보통 참가자 1인당 최대 70만원에서 80만원 안팎의 숙박비를 실비 정산해주고 마을 체험과 교육 프로그램 비용으로 40만원에서 50만원 정도를 별도로 지원하는 구조가 대표적입니다. 어떤 해에는 연천 안의 다른 마을과 관광지 숙박까지 추가로 지원해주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대신 의무사항이 있습니다. 연천에서의 생활과 체험 후기를 블로그나 사회관계망 서비스에 올리고 귀농귀촌 설명회와 마을 탐방, 농촌 일자리 체험 일정에 일정 부분 참여해야 합니다. 여기서 기억할 부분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 이 프로그램은 공짜 여행이 아니라 생활비 구조를 현실적으로 볼 수 있는 한 달이라는 점입니다. 숙박비와 프로그램비는 지원되지만 식비와 교통비, 개인 여가비는 본인이 부담해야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연천에서 한 달 살았을 때 생활비가 어느 정도 나오는지 반값 시뮬레이션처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둘째, 귀농귀촌 설명회와 현장 답사가 패키지로 묶여 있다는 점입니다. 선배 귀농인과 마을 주민 이야기를 하루 이틀에 몰아서 들을 수 있기 때문에 혼자 인터넷으로 검색하는 것보다 훨씬 효율적입니다. 만약 한 달이 너무 짧게 느껴진다면 농림축산식품부가 운영하는 농촌에서 살아보기 사업도 같이 볼 수 있습니다. 이 사업은 최소 1개월에서 최대 6개월 정도 마을에서 제공하는 숙소에 거주하면서 실제 영농과 농촌 일자리, 마을 행사, 주민 교류를 함께 경험하는 장기 체류 프로그램입니다.
대부분 숙소는 무료로 제공되거나 아주 낮은 임대료로 사용할 수 있고, 활동에 대한 수당으로 한 달에 최대 30만 원 안팎을 지원받을 수 있는 곳도 있습니다. 연천 한 달 살기로 어느 정도 감이 왔다면 이후 3개월에서 6개월 정도를 연천이나 다른 농촌 지역에서 농촌에서 살아보기로 연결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렇게 단계별로 보면 일주일에서 한 달 체류, 그 다음 3개월에서 6개월 장기 체류, 그리고 마지막으로 1년 정착 결정이라는 루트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제 실제 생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연천에서 한 달을 살아보니 어디에 방을 구하느냐가 곧 농촌 생활 난이도다라는 말이 실감났습니다. 전곡읍과 연천읍 주변, 그러니까 읍 생활권의 방을 구하면 가장 큰 장점은 마트와 시장, 약국과 보건소, 그리고 버스가 가깝다는 점입니다. 차가 없어도 한 달 정도는 어떻게든 살아볼 수 있습니다. 시니어와 한 달 실험자는 첫 베이스로 여기부터 시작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대신 전형적인 농촌 풍경과 넓은 텃밭은 조금 덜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왕징이나 백학, 신서 같은 면 단위 농촌형 숙소를 구하면 조용한 논밭과 축사, 별이 잘 보이는 밤, 이런 농촌 감성은 확실히 올라갑니다. 임대료와 월세도 상대적으로 낮은 곳이 많습니다. 하지만 차가 없으면 생활이 확 어려워집니다. 장보기, 병원, 관공서, 버스 모두 오늘 갈까 말까가 아니라 언제 어떻게 갈지를 미리 계획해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제안하고 싶습니다. 정착을 진지하게 고민한다면 한 달 중 앞에 1, 2주는 전곡읍이나 연천읍 같은 읍 생활권에서 보내고 뒤에 3, 4주는 마음에 드는 면 지역 농촌 숙소에서 살아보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불과 한 달 안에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생활 반경이 훨씬 또렷해집니다. 생활비는 어떻게 점검했을까요? 저는 표를 쓰지 않고 문장형 지출 기록을 썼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식입니다. 오늘은 전곡시장에 가서 채소와 반찬거리를 2만 원어치 샀고 점심은 집밥, 저녁은 동네 식당 백반으로 9,000원을 썼다. 이동은 모두 도보와 버스였고 교통비는 1,000원이 들었다. 오늘 사용한 비용 중 생활비는 29,000원, 선택 지출은 0원이었다. 이렇게 하루를 문장으로 기록해두면 이 돈이 여행비인지 정착했을 때의 생활비인지 구분이 되기 시작합니다. 한 달 가까이 기록을 싸다 보니 시니어 1인이 검소하게 살면 식비는 월 20만 원대 후반, 공과금과 통신비는 월 10만 원 안팎, 버스와 택시를 포함한 교통비는 월 5만 원 정도, 의약품과 소소한 생활비는 월 5만 원 정도로도 생활이 가능하겠다는 감각이 생겼습니다.
물론 개인 성향과 소비 습관에 따라 크게 달라질 수 있지만 대략 한 달에 70만 원에서 90만 원 사이에서 버틸 수 있겠다는 그림이 보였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파트, 한 달 이후를 위한 경제 지원 제도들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는 앞에서 잠깐 말씀드린 농어촌 기본소득 시범사업입니다. 정부는 2026년과 2027년 2년 동안 전국 7개 군에서 농어촌 기본소득 시범사업을 추진합니다. 연천군도 그 안에 포함됩니다. 연천의 기본 구조는 이렇습니다. 연천에 주민등록을 옮기고 일정 기간 이상, 보통 30일 이상 실제로 거주한 주민이라면 나이와 상관없이 1인당 매달 15만 원 상당의 연천 사랑상품권을 받게 됩니다. 시니어 입장에서 보면 기존의 소득과 자산 기준을 충족해서 받는 국가 기초연금이 있고 여기에 농어촌 기본소득으로 매달 15만 원 지역화폐가 더해지는 셈입니다. 젊은 층에게는 도시에서 월세와 높은 생활비를 감당하던 삶에서 농촌에서의 기본소득과 낮은 생활비 구조로 인생 비용을 크게 조정해 볼 수 있는 실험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둘째는 경기도와 연천군이 함께 운영해온 농민 기본소득입니다. 연천에 일정 기간 이상 거주하면서 농업 또는 임업 경영체로 등록한 경영주라면 연간 60만 원 안팎의 금액을 지역화폐로 받는 구조가 대표적입니다. 농어촌 기본소득은 주민이면 누구나를 방향으로 보는 제도이고 농민 기본소득은 실제 농업을 하는 사람에게 주는 제도라는 점에서 목적과 대상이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정착 후 농사를 본격적으로 할 것인지 아니면 농촌 주민으로만 살 것인지에 따라 두 제도를 함께 고려하면 좋습니다. 셋째는 귀농 농업 창업 및 주택 구입 지원 사업입니다. 연천도 다른 시군과 마찬가지로 농림축산식품부의 이 사업을 통해 정착 자금을 저리융자 형태로 연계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구조는 농업 창업 자금으로 세대당 최대 3억 원 내외, 주택 구입과 신축, 증축 자금으로 세대당 최대 7,500만 원 내외를 빌릴 수 있는 형태입니다. 보통 고정금리 연 2% 안팎에 몇 년간 거치 후 10년 이상의 분할 상환이 많고 만 65세 이하, 농업귀농 교육 이수 시간, 도시 거주 이력 같은 여러 요건이 있습니다. 매년 공고를 확인해야 하지만 집을 현금으로 통째로 사야 한다는 막막함을 정책자금과 장기 상환 구조로 바꿔줄 수 있는 중요한 제도입니다. 넷째는 연천군이 운영하는 인구 유입과 정착 지원입니다. 연천군은 전입자와 신혼부부, 귀농귀촌 가구를 대상으로 전입지원금과 이사비, 생활용품, 재활용봉투, 연천 사랑상품권 등을 제공하는 여러 사업을 운영해왔습니다.
일정 금액의 전입지원금, 전입 세대에게 주는 이사비 일부, 생활용품, 쓰레기 봉투, 그리고 다자녀와 신혼부부를 위한 추가 주거와 보육 지원 등이 대표적입니다. 금액과 조건은 해마다 조금씩 달라지기 때문에 실제로 정착을 고민하신다면 연천군청 홈페이지의 인구유입 시책 메뉴를 한번 직접 확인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한 달 체험을 정착 준비로 이어지게 하려면 무엇을 봐야 할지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1주차에는 동선과 생활비, 의료 접근을 체크했습니다. 자주 가게 될 마트와 슈퍼, 시장과 편의점 위치, 읍 보건소와 병원, 약국 동선, 버스 노선과 배차 간격, 택시 이용 요령, 집의 난방과 결로, 습도, 욕실 미끄럼 여부를 하나씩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쓴 돈을 문장으로 기록했습니다. 둘째, 2주차에는 집밥 루틴이 정착 가능성을 보여줬습니다. 일주일에 두세 번 장을 보고 국과 찌개는 두세 끼 분량으로 끓여두고 계란과 두부와 닭과 생선 같은 단백질, 채소 두 가지, 김치 정도를 기본 구조로 유지했습니다. 카페와 간식 지출은 일부러 의식하면서 적어봤습니다. 그러면서 이 식단을 1년 유지할 수 있을까? 라고 스스로 물어봤습니다. 셋째, 3주차에는 나쁜 날 시뮬레이션을 해봤습니다. 비 많이 오는 날, 눈이 내리는 날, 바람이 강해서 체감 온도가 크게 떨어지는 날, 몸이 살짝 안 좋고 기운이 빠지는 날, 이럴 때 장보기와 병원 이동이 단순한 귀찮음인지 아니면 위험에 가까운 느낌인지 스스로 점검했습니다. 버스 간격과 야간 운전이 그냥 불편한 수준인지 아니면 이건 못 살겠다는 수준인지도 같이 보면서 집 안 난방과 결로와 습도가 하루 이틀은 감내할 수 있는 정도인지 확인했습니다. 넷째, 4주차에는 이미 이사왔다고 마음먹고 한 주를 살았습니다. 체험과 관광 일정은 최대한 줄이고 장보기와 집밥, 동네 산책 위주로 하루를 구성했습니다. 카페를 가더라도 정착 후에도 단골이 될 만한 곳인가라는 기준으로 골랐습니다. 그리고 하루 일과를 이미 연천 주민이다라는 마음으로 짜보았습니다. 이렇게 일주일을 보내고 나니 여기서 1년 살아도 괜찮겠다와 지원이 아무리 많아도 내 스타일과는 안 맞겠다. 둘 중 하나로 마음이 어느 정도 정리되기 시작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시니어와 청년에게 연천이 주는 의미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시니어 입장에서 연천은 서울과 너무 멀지 않은 농촌입니다.
서울과 너무 완전히 끊어지지도 않고 읍에는 병원과 보건소, 마트와 버스가 있고 조금만 나가면 논과 밭, 강과 습지가 펼쳐집니다. 1인 시니어라면 한 달 살기 동안 집과 버스 정류장 거리, 가장 가까운 병원과 약국까지의 이동시간, 집의 난방과 욕실, 안전, 미끄럼, 손잡이, 조명 이 세 가지를 꼭 꼼꼼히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에 국가기초연금, 농어촌 기본소득 월 15만원, 지역화폐, 그리고 농민 기본소득과 공익수당 같은 제도까지 더해지면 생각보다 안정적인 노후 현금 흐름을 농촌에서 만들 수 있다는 계산이 나올 수 있습니다. 20대에서 40대에게 연천은 원격 근무와 프리랜서, 콘텐츠 작업 같은 일을 서울보다 낮은 생활비 구조 위에서 운영해 볼 수 있는 실험장입니다. 여기에 농업과 로컬 서비스, 관광, 교육, 돌봄 같은 작은 파트타임을 섞어볼 수 있습니다. 특히 농어촌 기본소득, 청년과 귀농 창업 지원 사업, 경기도와 연천군의 인구 유입과 청년 정책을 함께 보면 도시에서 월세와 높은 생활비를 내며 버티는 삶에서 농촌에서 생활비를 줄이고 정책 지원과 기본소득을 더하는 삶으로 구조를 바꿔볼 수 있는 가능성이 보입니다. 정리를 하며 연천 정착을 고민하신다면 마지막으로 스스로에게 이런 질문을 던져보시면 좋겠습니다. 나는 연천에서 읍 중심 생활형이 맞는지 아니면 조용한 면 단위 농촌 생활이 맞는지, 내 건강 상태를 고려할 때 가장 가까운 보건소와 병원, 약국까지의 동선이 부담 없는 수준인지, 차 없이 한 달을 버틸 수 있었는지, 아니었다면 운전과 차량과 면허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지, 겨울에 다시 와서 난방과 결로, 습도를 직접 확인해 볼 의향이 있는지, 농업과 로컬 서비스, 콘텐츠와 관광 등 내 경험에 맞는 소득 모델 후보가 최소 2개 이상 떠오르는지, 연천에서 한 달 살아보기나 농촌에서 살아보기 같은 체류형 프로그램에 한 번 더 도전해 볼 생각이 있는지, 연천군의 인구 유입 시책과 귀농귀촌, 농업 창업, 주택융자, 농민 기본소득 제도를 군청과 농업기술센터에 직접 문의해 볼 마음이 있는지, 2026년부터 시작될 농어촌 기본소득 시범사업의 거주 요건과 지급 구조를 이해했고 언젠가 연천에 주민등록을 옮긴다면 언제쯤이 좋을지 달력 위에 한번 그려볼 수 있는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연천에서 1년을 산다고 가정했을 때 이번 한 달 동안 느낀 감정이 단순한 설렘이 아니라 그래도 괜찮겠다에 가까웠는지, 이 질문에 대한 답이 선명해질수록 당신만의 연천 버전 정착 시나리오도 구체적인 그림을 갖게 될 것입니다. 저는 연천에서 한 달을 살아보며 한 가지를 확실히 알게 되었습니다.
정착을 결정하는 것은 풍경이 아니라 생활비와 건강, 그리고 소득 구조라는 사실입니다. 연천은 이 세 가지를 한 달 살기와 농촌에서 살아보기 같은 체류 프로그램으로, 귀농귀촌과 농업 창업, 주택융자 같은 제도로, 농어촌 기본소득과 농민 기본소득 같은 새로운 실험으로 한꺼번에 시험해 볼 수 있는 수도권 끝 농촌 실험실 같은 곳이었습니다. 이 이야기가 연천 한번 재미로 놀러가 볼까? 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한 번쯤 내 삶을 농촌에 옮겨 심어보는 연습을 해야겠다. 그 첫 후보지로 연천을 진지하게 검토해보자. 여기까지 생각이 확장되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이제 남은 일은 당신 인생 버전에 맞는 연천 한 달 살기 계획을 실제 달력 위에 올려보는 것입니다. 그 한 달이 언젠가가 아니라 현실적인 하나의 선택지로 남기를 바랍니다. 이 내용에 공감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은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더 좋은 여행지 찾기 굿뉴스 GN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